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사랑을 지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사랑을 지켜드립니다. 튼튼하고 안전하게. 음, 음, 예쁜 사랑하세요. 음?
오! 우와! 음. <laughs>
강희제!
아, 아, 깜짝이야! 누나!
여기 서서 뭐해?
어? 아이씨. 아우, 미친놈. 정신, 정신, 정신! 미친놈아. 아이씨. 누나, 내 진짜 미안해. 나 잠깐 미쳤나 봐.
네가 왜, 왜 미쳐? 뭐가 미안한데?
어? 아, 그, 그 그런 게 있어. 나 먼저 가 있어. 나 그 과제 프린트해서 그 갈게. 알았지? 아, 아이씨.
희, 희재야! 요놈, 요놈, 요놈. 아유, 남자 새끼들이란.
음. 자기야, 음.
어.
가방 열어봐. 더 줄까?
좀, 좀 더 넣어. 가방이 오늘 작다.
그러니까.
딱 채워야지.
예쁜 사랑하세요.
고마워.
누나, 우리 거기 말고 저, 저, 저희 갈까?
어디?
저, 저, 저기.
아유, 진짜. 그치? 우리 희재 한창 그럴 나이지. 왜? 저기 가서 누나랑 뭐 하고 싶은데?
아, 뭐 하긴 하긴 뭘 해. 그 우리 과제 때문에 봐야 될 영화 보자고 한 건데. 아, 누나 나 그렇게밖에 안 봐?
응.
실망이다, 반유진.
아유, 정색했어. 그렇게 원하면 가서 볼까? 그래. 가서 영화만 보자, 우리. 오케이.
뭐야 이거? 너 이 새끼 아니라더니 맞구만.
아이, 그래 맞다. 누나 사랑해. 누나. 어!
위험했어. 방금 엄청 위험했어.
아, 아 누나 미안 미안. 아 나도 모르게 이성을 잃고 그만.
나가자. 우리 일단 여길 벗어나서 얘기하자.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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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나 진짜 괜찮을 수 있어. 어? 우리 이거 마저 보자.
아니, 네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위험해서 그래. 일단 빠, 빨리 나와.
어? 아, 누나. 아, 오 분밖에 안 되는.
희재야, 나 아까 멀티방에서 너 덮칠 뻔했어.
아 진짜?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이제 곧이라는 거. 그리고 드디어 때가 온 것 같다. 그래, 하자 강희재. 우리 하는 거야. 섹스.
응. 사랑해 누나. 그럼 내가 주변의 모텔들 빨리 알아볼게.
아니, 지금 말고.
어? 어 그럼 언제?
이왕 할 거 제대로 준비해서 제대로 하는 거야.
응.
지금껏 우리가 받아온 성교육은 대부분 남성 중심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맞아요. 오래전부터 특히 여성은 남성 중심적인 성교육으로부터 자기 몸을 부끄러워하도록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관계를 많이 하면 성기가 까맣게 변한다.
맞아.
아니면 뭐 관계 후 어, 피가 흐르지 않으면 처녀가 아니라는 등.
알겠어.
아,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아, 야, 으아.
바나나형이라니. 세상이 점점 발전하고 있구만. 합격. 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오바, 오바. 저런 게 가능하다고? 신박한데?
먼저 이 호텔이 현재 반값 프로모션 중이야. 주변의 산책로도 아주 좋고 무엇보다도 침대가 그렇게 튼튼하다는 후기가 아주 압도적이야.
오케이. 그럼 호텔은 여기로 확정.
확정. 그리고 식사는 호텔 주변의 맛집인 오리고기 어때?
난 고기 반대. 너무 헤비하게 먹으면 밤에 옷 벗었을 때 배가 나올 수 있다고.
아, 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plan B를 준비했지. 또 다른 맛집인 막국수 어때?
국수 좋다. 식사는 가볍게 막국수 확정.
오케이, 확정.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은 너로 정했다. 응.
음, 음, 와, 누나, 우리 만두도 하나 시킬까?
아니야. 배 나와.
응. 그럼 안 먹을 거지? 아, 누나. 이렇게 누나랑 바다 오니까 너무 좋다. 그치?
스톱! 산책은 여기까지. 너무 많이 걸으면 피곤해져서 컨디션을 저하할 수 있어.
아, 응.
희재야, 이거 먹어.
이게 뭐야?
단백질바. 쓸데없는 근손실을 막아줄 거야.
사랑해, 누나.
응, 나도 사랑해. 너무 많이 마시지 마. 와인 많이 마시면 빨리 취한단 말이야.
아, 아, 그럼 나도 여기까지만.
좀만 더 마실까?
그럴까? 어.
어차피 언젠가 썩어 문드러질 육신. 오늘 밤 확 불태워보자. <laughs> 응, 안다. 강희재, 일로 와.
어? 어, 음, 잠깐.
일로 와.
아, 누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렇게 인사불성일 때 처음 하는 게 맞는 걸까? 응?
음, 무슨 말이 이렇게 많어. 그냥 일로 와. 우리 확 불태워보자. <laughs>
어? 아, 이게 뭐야?
<laughs>
사랑한다, 반유진. 누나, 거기 화장실 아니야.
디테일한 것까지 다 기억나. 다. 센스 없는 놈. 여기까지 와서 날 또 지켜주었구만.
눈물을 꾹 참고서 안녕이라는 말, 그 인사가 마지막은 아냐. 같은 마음이라면 우린 다시 꼭 이 길에서 만날 테니까. 소중히 쌓아온 너와 나의 시간이 바래지 않도록 내가 지킬게. 입술을 꼭 깨물며 안녕이라는 말, 그 인사가 마지막은 아냐. 같은 마음이라면 우린 다시 꼭 이 길에서 만날 테니까. 같은 마음이라면 우린 다시 곧 운명처럼 만날 테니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큰일인데.
잠깐, 잠깐만. 우리 그래도 피임 잘 하지 않았나? 어?
그래, 맞아. 철저하게 했는데 피임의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하, 잠깐만. 아, 그럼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진짜로 만약에 임신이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아, 아씨, 아, 아, 나 아직 졸업도 못했는데. 아, 진짜 어떡하지? 어? 아, 누나, 어떡해? 아닐 거야, 그치? 어? 그럴 일 없겠지? 그래. 아, 우- 우리가 뭐 애를 어떻게 낳아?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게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걱정하지 마. 아닐 거야, 이제야.
나도 안다. 분명 희재가 잘못한 건 없는데 희재에게 화가 났다. 희재가 미웠다. 희재가 보기 싫었다.
짧게 느껴지던 하루의 끝이 끝나지 않을 듯 길게만 느껴져. 조각난 나의 잠이 맞춰지지 않는 어려움.
근데 형, 형 지금 애가 셋이잖아요. 안 힘들어요? 형 원래 드럼이나 치면서 배짱이처럼 살다가 죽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랬나? 내가? 힘들어. 일하는 거 너무 힘들어. 오늘도 손님들이 음식 늦게 나온다고 얼마나 나 갈구던지. 그냥 확 다 불사지르고 그냥 끝낼 뻔했다니까. 근데 이거 보면 하나도 안 힘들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가 지켜주는 건데 힘든 게 뭐가 중요해? 나 너무 행복하다. 강희재, 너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두 손 꼭 맞잡고 앞으로 나가는 거야. 알았어, 이 바보야!
형, 진짜 고마워요. 저 갑자기 가볼 데가 생겼어요.
갑자기?
제가 다음에 삼겹살 쏠게요. 미안해요, 형. 가볼게요.
아니, 이럴 거면 술 안 먹었지. 희재야! 희재야!
누나, 이제부터 아무 걱정하지 마. 무슨 일 있어도 내가 누나 옆에 있어줄게. 그리고 끝까지 지켜줄게.
미안해 누나. 그때 이 말부터 했어야 했는데.
그래. 이렇게 얘기했어야지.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내가 미안해. 미안해 누나.
지금 내게 달려가서 right now.
이제 걱정하지 마. 응? 아무 걱정도 하지 마.
그치. 이게 맞지. 우리가 피임을 얼마나 확실히 했는데. 요새 콘돔 기술력이 얼마나 대단한데. 뭐지? 왜 아쉬워하는 표정이지?
아니, 내가 이번에 마음을 좀 크게 먹었었거든.
뭐, 포장마차에서 나 먹여 살리는 거?
응. 아, 그게 벌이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그런 마음을 먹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다행이다. 그치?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